지난 시간까지 파트 디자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팔 강에서는 assembly의 아이콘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작 탭에서 기계 디자인에서 assembly design을 클릭합니다. 파트 디자인과는 또 다른 workbench가 나타납니다. Assembly는 파트 디자인이나 wireframe에서 완성한 solid를 불러내어 solid끼리의 구속 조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Assembly를 하기 위해 파트를 불러와야 하는데요. 파트를 불러올 때는 기존 component 아이콘을 실행 후 트리에서 Product를 클릭하면 됩니다. 클릭 후 원하는 파일을 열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 toolbar는 component를 분리, 이동 및 재배치하는 명령어를 가진 toolbar입니다. 이 아이콘은 조작입니다. 조작은 파트를 조립하기 위해 이동하는 기능으로 축이나 면을 기준으로 파트를 이동시키거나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줄은 엑스 와이 제트 방향으로 이동시키는 기능이고, 두 번째 줄은 각각의 평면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고, 세 번째 줄은 각각의 축을 중심으로 회전합니다.
X축 방향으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이동시킬 때는 아이콘을 누르고 대상 solid를 클릭하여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Y축 방향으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컴파스를 보시면 X, Y, Z 방향에 각각의 방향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Z 방향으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아이콘은 원하는 축을 직접 설정하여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축을 설정해주고 파트를 클릭하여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줄에 있는 각각의 아이콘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각 축을 이용하여 회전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 아이콘을 사용하면 원하는 회전축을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른 파트도 조작을 이용하여 사용하기 편한 위치로 이동시키겠습니다. 이 toolbar는 구속조건 toolbar입니다. 위에서부터 일치, 접촉, offset, 각도 제약 조건 등이 있습니다. Assembly에서는 이 toolbar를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고정 component는 조립 시 중심이 되는 파트를 잡아주는 기능입니다. 고정 component를 지정한 파트로 다른 파트가 결합됩니다. 가장 크기가 큰 파트를 고정 component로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이 파트의 위치를 중심으로 다른 파트를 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치 제약 조건은 축 방향 또는 일직선상의 요소들을 정렬시킬 때 사용됩니다. 아이콘을 클릭하고 일치시키고자 하는 두 축을 선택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접촉 제약 조건입니다. 접촉 제약 조건은 파트의 면을 기준으로 두 면을 선택해 결합시킬 때 주로 사용됩니다. 아이콘을 클릭하고 일치시키고자 하는 두 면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제약 조건을 설정하였으면 갱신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갱신은 구속한 제약 조건을 실행해 파트를 결합해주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갱신이 되었는데요. 파트가 완벽히 구속되어 있지 않으면 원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완벽히 구속을 하기 위해 Offset 제약 조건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ffset 제약 조건은 면이나 선 사이의 간격에 사용자가 원하는 치수를 입력해 결합하는 기능입니다.
접촉 제약 조건을 사용하여 나사를 바디에 구속시키겠습니다. 바디의 윗면과 나사머리의 밑면을 선택하여 구속시킵니다. 분해는 조립된 객체를 분해하는 기능입니다. 아이콘을 클릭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실행됩니다. 분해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파트들이 따로따로 나누어 떨어지게 됩니다. 제약 조건을 삭제하고 싶으실 때는 트리를 통하여 수정 또는 삭제할 수 있습니다. 아이콘들을 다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을 완료한 후에는 분해를 사용해서 다시 한번 모두 갱신을 하여 정상적으로 조립이 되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상적으로 조립되지 않았을 경우 제약 조건을 부족하게 걸어주었다는 것입니다. 정상적으로 조립이 되는 모습입니다. 필요 없는 부분들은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여 숨기기 기능을 통하여 필요한 것만 보이게 합니다. 팔 강에서는 어셈블리의 아이콘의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제를 통하여 모델링에서부터 어셈블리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